예, 반갑습니다. 이동건입니다. 어, 간단하게 에, 포스코 인터내셔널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 투자 포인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금일 지수는 반등을 하고 있고, 어, 지수에 대한 내용들도 지난주 금요일 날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수 포인트는 어떤 흐름이 나왔을 때 잡아라 라고 말씀을 드렸죠. 예, 그 내용에 대해서 지금 정확하게 시장은 그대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선물 차트하고 어, 말씀을 드렸고, 어, 요 내용은 이제 제가 지수에 대한 내용들은 끝나고 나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제가 급히 방송을 하는 이유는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되겠습니다. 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종목들로 보면 뭐 작년 십이월 달 중순 이후에 이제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어, 한국전력이 한 이십, 이십오 퍼센트 정도 급등이 나왔죠. 그 다음에 휴맥스 이십칠 퍼센트 정도 급등이 나왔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한테 했던 게 현대로템이 한 오십일 퍼센트 정도 나왔고, 어, 현대건설이 한 이십칠 퍼센트 정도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언급을 드린 게 인플레이션 섹터, 아마 여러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요 인플레이션 섹터에 대한 내용들을 강조를 드리면서, 어, 제법 시간이 됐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어, 작년 또, 아, 올 초에 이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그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어, 일월 칠일 날 한번 급등 나오면서 물량은 잠겼죠. 예, 그 다음에 일월 이십일일 날 급등 나오고 나서 물량을 잠겼고, 여기에서 이제 제가 추천 포인트를 말씀을 드리면서, 어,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코로나십구 때문에 실적이 나빠졌다. 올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좋아진다. 어, 좋아지는 원인은 이제 곡물 가격 상승이라든지, 예, 원자재 가격 상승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오늘 새로운 성장 모멘텀을 하나 달았습니다. 예, 전기차 핵심 부품인 구동모터에 들어가는 코어, 요 코어를 사백만 대 정도 지금, 어, 공급하겠다라고 해서 요런 내용들이 이제, 에, 언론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이 나오면서 오늘 보시면은 거래량이 지금 계속 점진적으로, 어, 증가되고 있죠. 일월 칠일 날 여기에서 이제 거래량이 나왔고, 어, 조정받고, 그 다음에 또 일월 이십일일 날 거래 터지고 조정받고, 오늘 대량 거래가 나왔습니다. 대량 거래 나오면서 직전 고점대를, 어, 돌파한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 상승에 대한 내용들이, 예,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제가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이미 여러분들한테 만 오천 원대, 만 육천 원 이하 만 오천 원대 언저리에서 언급을 드렸기 때문에 주가 지금 단기적으로 한 이십 퍼센트 넘게 상승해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신규로는 조금 부담이 갈 수는 있지만 보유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팁을 드린다라고 하면 지금 만 팔천오백 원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 만 칠천오백 원 선을 어, 익절 마지막 가격대로 보십시오. 만 칠천오백 원짜리를 이탈하면은 익절한다라고 생각하시고, 꼭 이탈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이번 목표 가격은, 예, 목표 가격은 적어도 이만 원대까지 단기적으로 충분히 갈 수 있다. 예, 이렇게, 예, 보겠습니다. 어, 긴급하게 제가 포스코 인터내셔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 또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이게 이제 그 한국전력부터 이어졌던 유튜브 방송 추천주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인데 그 다음에 이제 또 종목을, 새로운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하나 발굴해서, 어, 드린다라고 했으니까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만 칠천오백 원 포인트, 어, 우리 유튜브 회원님들, 어, 생각을 하고 계시기 바랍니다. 아, 자, 뭐 장중이라서 이만 급하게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